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 자, 우림피티에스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앞으로 전고라인 넘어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자, 오늘 같은 경우 현대차 관련된 로봇 value에 있는 종목들이 뭐 자율주행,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들 현대차와 엮여 있으면 다 급등 나왔거든요. 현대차가 이제는 뭐 하는 회사예요? 자율주행하고 로봇하는 회사로 변모를 합니다. 그러면 현대차 로봇의 전환에 따른 아주 가장 큰 수혜주로 누구를 봐야 된다? 우림피티에스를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현대차 로봇 회사로 이제 전환될 때에 수혜주로 우림피티에스 반드시 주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림피티에스 최근 들어서 주가 흐름 가장 어떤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가장 직접적인 촉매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움직임이에요. 현대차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씨이에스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를 했고요. 이 로봇을 현대차 공장에 생산 라인에 직접 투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실제 생산 공정과 연동되는 테스트 단계에 요거 진입이 끝났고 이제 공정 생산 라인에 본격적으로 투입이 된다. 휴머노이드 로봇 상용화가 이제 현실이 된 상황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운영하려면 핵심 부품인 정밀 감속기가 이제 필수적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로봇에 많이 이 필요합니다. 정밀 감속기가. 근데 로봇의 관절을 움직이는 이 감속기는 로봇 전체의 어떤 성능과 내구성을 좌우하는데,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금 현대차 로봇 아틀라스를 생산하잖아요. 정밀 감속기를 공급하는 업체가 누구다? 우림피티에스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바닥에서부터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고, 현대차가 로봇 회사로 변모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 회사 로봇에 들어가는 정밀 감속기 만드는 우림피티에스, 이거는 주목을 안 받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감속기를 만든다는 수준이 아니라 현대차 로봇 value chain에 완전히 포함이 된 거고, 현대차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삼성 로봇 value chain에도 동시에 포함되어 있는 회사가 우림 피티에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대 그룹 수혜주라는 점이 시장에서 크게 부각이 되고 있다. 그래서 국내에서 현대차와 삼성의 로봇 value chain을 같이 끼고 가는 기업이 흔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부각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림 피티에스는 감속기 전문 기업으로 이미 삼성중공업과 함께 로봇용 정밀감속기 국산화 국책과제를 공동 수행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죠? 그럼 삼성그룹하고 로봇주로 엮여 있고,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핵심 부품인 정밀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아틀라스가 이제 씨이에스에서 공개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우림 피티에스가 부각을 받는다. 아틀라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대량 양산에 들어가서 이 생산 공정 라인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정밀 감속기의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삼성중공업과 국산화 국책과제 공동으로 자, 수행을 했다라고 하잖아요. 중요한 포인트도 삼성전자도 로봇의 진심이죠. 그래서 뭐 하겠대요? 노태문 대표가 로봇 투자 확대한다. 추가 엠앤에이도 검토한다라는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자, 삼성 로봇 엠앤에이 이슈가 불거질 때마다 급등이 나왔던 종목 몇 가지가 있죠. 우림피티에스, 정밀감속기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삼성 로봇의 어떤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엠앤에이 기대감까지 같이 엮일 수 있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 다음에 삼성의 엠앤에이 관련해서 우림 피티에스가 정밀감속기로 수혜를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림 피티에스가 앞으로도 갈 길이 먼 종목이다라는 거고요. 전 세계 로봇 감속기 시장이 그동안 일본 하모닉 드라이브가 독점을 했는데 최근에 이, 삼 년 사이에 국산화 속도가 빨라지면서 국내 감속기 업체들의 기업 가치가 재평가됐는데 그 핵심이 바로 우림 피티에스다. 그래서 산업설비와 자동화 기계 부품 제조하고 정밀 감속기, 산업용 자동화 설비 부품 이런 로봇 제조의 필수적인 장치를 생산하다 보니까 앞으로 우림 피티에스의 어떤 로봇 시장 성장할수록 수혜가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또 산업용 로봇 모두에서 감속기 수요가 앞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이 회사 자체가 구조적으로 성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자, 삼성 엠앤에이의 어떤 로봇주로, 수혜주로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왜냐하면 사, 삼성도 산업용 로봇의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우림 피티에스의 초정밀 감속기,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핵심 부품 정밀 감속기, 요게 이제 현대차 관련 로봇 수혜주로도 부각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모멘텀이다. 이렇게 강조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신재생 에너지 풍력 발전하는데 피치 구동부의 감속기, 요것도 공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계 일 등의 농기계 회사 존디어에도 감속기를 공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신사업으로 뭐까지 추진하냐면 방산이라든지 또 항공에 들어가는 어떤 감속기라든지 이런 거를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엄청난 분야, 섹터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우림피티에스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로봇주 못 잡으셨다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럼에도 더 갈 수 있는 로봇주 찾으신다면 우림피티에스, 왜냐? 뒷배가 현대차, 삼성, 중공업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 현대차 로봇으로 부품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자, 우림피티에스 강조드리고요. 지금 주가 만 육천 원대입니다. 일 차 목표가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이만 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고, 주봉상, 월봉상 신고가예요. 매물이 없습니다. 자, 연봉상 본다고 하더라도 신고가를 돌파를 해냈기 때문에 이거 충분히 매물이 없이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우림피티에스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로봇 부품주, 자, 우림피티에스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일월 달에도 변함없이 우리 구독자분들께 텔레그램에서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 one day one pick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누구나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오십칠 분에 어떤 종목, 테라뷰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딱 집어드렸어요. 자, 오늘 일월 오일이잖아요. 팔 퍼센트에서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요런 종목 매일마다 따라서 매수하면 뭐한다? 수익 난다라는 겁니다. 어, 오늘 장 시작 전에 나 오늘 뭐 사야 되지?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뭘 사야 될지 확신 있게 텔레그램 통해서 또 문자 통해서 종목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월 초니까요. 자, 일월 이일 지난 금요일에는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 추천드렸거든요. 오늘도 급등 나왔는데 일월 이일에도 십일 퍼센트에서 어디까지 이십칠 퍼센트까지 그냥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올랐고요. 요런 종목 매일마다 자, 일월 이일 금요일에는 열 시에 시작했으니까요. 장이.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으로도 수익 냈다라는 거. 그럼 일월뿐만 아니라 십이월 달에도 라온테크, 오비고 다 급등 나왔거든요. 한번 볼게요. 오비고 같은 경우도 십이월 이십구일 요때잖아요. 자율주행 관련주로 칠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그냥 일, 이 퍼센트 상승이 아니라 엄청난 수익을 준다라는 거예요. 이십육일 우림피티에스. 우림피티에스도 급등이 나오잖아요. 자, 일동제약, 뭐 씨엠티엑스, 계양전기, 계양전기 같은 거 자, 이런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이런 급등이 나오잖아요. 이십이일 요때거든요. 바닥권에서 자, 이십삼 퍼센트에 들어갔지만 좀 높다라고 생각했지만 이때 과감하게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다? 엄청난 상승 나온다. 요런 종목 매일마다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냥 따라오기만 하셔도 수익 난다. 그래서 여유가 생긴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요. 뭐 삼화페인트, 한화갤러리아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죠. 한화갤러리아 요런 종목 보시면 십이월 십팔일이잖아요. 요때 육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성산업, 일동제약, 나노엔텍, 뭐 테라뷰, 우림피티에스, 현대약품, 뉴로핏, 스맥, 한컴 라이프케어, 우림피티에스, 뭐 십일월 달에도 노타, 알트 요런 종목으로 매일마다 수익을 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수익을 드렸는데 아침에 장 시작 전에 한 종목만 딱 집중해서 여러분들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따라오시면 돼요. 구독자분들 누구나 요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겠고요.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위에 제 번호 공일공 칠구이이 팔이칠삼 번으로 숫자 일, 원, 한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원픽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초대 링크 여러분 문자 답장으로 공유드리고 있거든요. 그거 클릭하셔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요. 자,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이런 분들 위해서 동일한 종목을 이렇게 문자로도 매일마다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원픽 종목을요. 그래서 나는 문자로 매일마다 종목 한번 받아보길 원한다. 자, 여러분들은요. 위에 번호 칠구이이 팔이칠삼으로 뭐라고 참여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 원픽 종목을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해요. 그래서 텔레그램이든 문자든 여러분들 선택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삼익제약 이런 거 십일월 달에 삼영엠텍, 이수페타시스 계속해서 수익 냈거든요. 있는 그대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텔레그램 종목, 그 다음에 문자로 여러분들 종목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일월 초니까 반드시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